북한이 미국 본토에 도달할 수 있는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보유하더라도 미국의 핵무기 삼축이 효과적인 억지력으로 작용할 수 있다고 미국 현직 장성이 강조했습니다. 김철한 기자의 보도입니다. Coordinate. 미국의 핵무기 삼축 시스템을 통해 북한이 ICBM을 사용하더라도 얻을 수 있는 이익이 없다고 압박할 수 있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제이슨 아마고스트 미 공군 소장은 현지 시간 19일 뉴욕에서 열린 핵 억지력 및 준비태세 대담에서 핵무기 삼축이 갖는 억지력을 강조했습니다. 북한이 미 본토에 도달하는 ICBM을 개발할 경우 한국에 대한 미국의 해고사는 어떻게 되느냐는 질문에 아마고스트 소장은 그것이 우리가 핵무기 3축을 보유한 이유라고 답했습니다. 미국의 핵무기 3축은 ICBM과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전략 폭격기 등 어떠한 경우에도 목표물에 핵무기를 투사할 수 있는 수단을 말합니다. 아마고스트 소장은 미국은 유사시 ICBM을 즉각 발사할 수 있는 태세를 갖추고 있으며 1차 핵 공격을 받더라도 SLBM을 통한 보복이 가능함을 알렸습니다. 또 전략 폭격기도 전진 배치돼 있다며 북한이 ICBM을 보유하는 것은 문제지만 북한이 미국의 핵무기 3축을 공격하는 것은 극도로 어렵다고 언급했습니다. 아울러 핵무기 3축을 통해 미국이 선택하는 시간과 장소에 선택하는 방법으로 압도적인 대응을 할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KFN 뉴스 김철환입니다.